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나눠야 될 말씀 제목이 의를 위한 고난은 최고의 축복이다 라는 제목으로 같이 나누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들 항상 있잖아요. 말씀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 정말 그걸 붙잡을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을 놓고 기도해야 됩니다. 오늘 제목이 의를 위한 고난은 최고의 축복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고난이 최고의 축복이 된다. 근데 그 고난이 어떠한 고난이냐 하면은 앞에 뭐라고 붙었습니까? 의를 위한. 그러면은 그 의는 무엇일까요? 단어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죠? 그 의는 하나님께서 옳다 여기심을 하는 겁니다. 사람들이 옳다 하는 걸 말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옳다 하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옳다 하시는 것은 뭡니까? 모든 인간은 죄인이기 때문에 인간의 힘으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자신과 같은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시어 그 아들에게 모든 죄를 전가시키셨습니다. 그분이 대신 희생제물이 되어져서 우리의 죄가 속량함을 받고 그분이 사망에까지 내려가시고 사망에 매어 있을 수가 없지요. 왜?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다시 사망을 이기고 부활하시어서 영원한 생명이 그에게 있고 믿는 자에게 이 주님의 부활에 같이 참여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의 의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을 믿는 자들을 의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결국에는 뭡니까? 의는 복음입니다. 이 복음의 주인공 핵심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의지하며 인도받는 자에게 와지는 고난은 최고의 축복이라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고난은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불신자가 당하는 고난이에요. 자, 불신자가 당하는 고난이 신자가 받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고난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불신자와 불순종하는 영혼의 상태를 가진 사람들이 와지는 고난이요, 똑같습니다.
예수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지요. 근데 내가 말씀 속에 없게 되어지면 불신자와 같이 사는 겁니다. 불신자와 같은 영적인 상태가 되어지고 영적인 문제가 끊이지 않고 되풀이 되어집니다. 반복적으로, 그것도 주기적으로 계속해서 찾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말씀 속에 없고 말씀을 등한시하고 오직 세상을 따라가고 내 방법을 써버리는데, 그래서 와지는 고통이고 고난을 보고 내가 이 고난 당함으로 말미암아 큰 축복이 있으리라고 생각하게 되어지면은 그건 잘못된 생각이죠. 틀린 거잖아. 오늘 말하는 고난은 뭡니까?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 속에 있는 사람에게 와지는 고난이에요. 그 고난은 뭡니까? 복음을 가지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와지는 핍박과 박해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고 해가지고요, 박해하는 거예요. 이 시대에 네로 황제가 즉위를 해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고 핍박하던 그 시대라는 얘기예요. 예수 믿는데 아무 잘못 없는데 재판 하나 없이요, 사람을 화형시키고요, 사람을 어떻게 해요? 사자의 밥으로. 그러니까 잔인하게 죽이는 거예요. 이런 일들이 일어났단 말이죠. 그런데 이 복음을 위하여 너희들이 박해를 받고 핍박을 받게 되어진다. 그렇게 되어지면 엄청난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이 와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로 말씀 따라 살아가다가 뭔가 돌발적인 일들이 일어나죠. 그러면은요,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은 힘이 있습니다. 그 말씀 속에 들어가요. 도저히 나는 그 말씀 속에 들어갈 수 없는 사람인데 말씀대로 살아왔는 이 사람이 힘이 있기 때문에 그 속으로 들어갑니다. 하나님께서 힘을 주십니다. 낮은 자리로 들어갑니다. 손해보는 자리로 들어갑니다. 억울하게 누명 썼다 들어갑니다. 원치 않는 욕을 들었다 들어갑니다. 들어갔었을 적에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일이 일어나요. 내 주변 가까운 데서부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져요. 근데 내가 불신자처럼 하나님 말씀 받되 하나님 말씀하고 상관없이 산다. 와지는 거기에 와지는 고난은요, 답이 없는 거예요. 영적인 문제로 말미암아 와지는 문제라니까.
근데 진짜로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은 그것으로 통해 가지고 자기를 낮추게 되어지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지요. 불신자들이 당하는 그 고난이요, 소망이 있습니까? 소망 없습니다. 고통입니다. 그냥 재앙입니다. 근데 정말로 하나님의 성도가 말씀 따라 인도받다가 와지는 원치 않는 문제인 것 같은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는 사실을 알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속으로 들어간다. 내가 낮아지는 자리로 들어간다. 어떻게 해요? 모든 흑암의 무릎을 꿇게 만드신다니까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델 되십니다. 예수께서 그냥 갑자기 십자가에 내가 턱 못 박히가 죽어야 되겠지, 그 용기로 십자가에 달리는 줄 아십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바라봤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했다니까요. 그리고 확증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힘을 가지고 있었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마음을 잡숫게 되어지고 그 마음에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게 되어져 있었는 거예요. 그러므로 어떻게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함께하고 계시지요. 내가 할 수 없는 그거 손해보기 싫은데, 내가 먼저 지기 싫은데, 자존심 내려놓기 싫은데 하지 못하지요. 그런데 말씀 속에 있는 사람은요, 그 말씀을 붙잡고 들어갈 수 있는 힘이 있다니까. 이 말씀을 여러분 아셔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내가 강하다 하면은 육신적으로 내가 힘이 있어가지고 다른 사람을 누를 수 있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진짜 힘이 뭡니까? 내가 낮아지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정말로 강한 사람이에요. 어떤 게 강한 걸까요? 이때 어떻게 해요? 하나님은 아시고요. 하나님의 선하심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정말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거, 부당하다라고 생각하는 거, 그 속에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오늘 교독문 읽었잖아요. 하나님 응답 안 하시는 것 같아. 근데 하나님을 바라보는 나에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을 보고 구원을 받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당하는 그 고난이 어떠한 상태에서 와졌는 겁니까? 말씀을 붙잡고 인도받으면서 와지는 그 고난 속에서 그 고난 안에 들어갔는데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있는 그런 시간표라고 하면 여러분들은 진짜 최고의 시간표 속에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시다라면은 아, 나를 갱신시키는 시간표구나. 내가 치유받아야 되는 시간표구나. 그래서 정말로 새롭게 다 잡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인도받으면은 최고의 축복입니다. 그것 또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을 위한 삶을 살아야 돼요.
자, 그렇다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그 첫 번째가 복을 빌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받았습니다. 악을 악으로, 욕을 욕으로 갚지 말고 도리어 복을 빌라 그랬어요. 악과 욕을 갚지 마라 그랬어요. 악행을 상대방이 했고 상대방이 나를 욕했단 말이지. 욕 보였단 말이지. 근데 나도 똑같이 악으로 욕으로 갚지 말라는 겁니다. 자, 도리어 복을 빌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우리를 부르시는 이유가 여기에 설명되어져 있지요. 이는 복을 이어받게 하려 하심이라. 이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게 되어진다는 겁니다. 오히려 화평을 구하라는 얘기잖아요. 그지요? 11절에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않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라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화평을 구하라. 너희들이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욕을 욕으로 갚지 말며 혀를 금하고 화평을 구하라. 이게요, 다른 사람을 위하여 복을 비는 것이다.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지요. 힘들잖아요. 도저히 안 되는 일이잖아요. 여러분들이 제가 구원의 축복을 알고 정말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말씀을 기억하며 확증하는 시간을 가지게 되어지면요, 알게 되어집니다. 상대방이 나라는 사실을요. 상대방보다 더 악한 존재임을 보이게 되어져 있어요. 저 사람이 복음을 받지 않았기 때문에 당연하게 저렇게 말할 수밖에 없고 행할 수밖에 없음이 보여집니다. 나는 복음을 받았는데도 불구하고 저 사람보다 더 악한 생각과 그리고 내 마음에서 더러운 것들이 올라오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정말로 내가 잘났는 것이 없음이 보여집니다. 그저 은혜로 구원받았음이 보여집니다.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요렇게라도 말을 할 수 있고 생각을 할 수 있었다라는 것이 인정되어집니다. 여러분들이 구원의 조건을 둔 하나님이라면 소망 없어요.
여러분보다 더 도덕적인 사람들 세비 깔입니다. 근데 가장 질서 없는 인간, 나 같은 인간을 여러분들이, 제가 구원을 받은 거예요. 여러분보다 똑똑한 사람들 나가보세요. 더 많습니다. 사회에 쫙 깔렸어요. 여러분보다 더 능력이 있는 사람들 한번 보라니까. 바깥에 나가가지고 쫙 깔렸다니까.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는 것을 보면, 아, 은혜로 구원받았구나. 나에게서 구원받을 조건이 아무것도 없구나. 그러면 상대방을 볼 때에 어떻게 보여집니까? 아, 저 사람도 값없이 구원받을 수 있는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런 사람일 수도 있겠구나라고 여러분은 그렇게 보여져야 됩니다. 그 영안을 떠야 돼요. 왜? 내가 값없이 구원받았거든. 그러면 구원받고 하나님의 은혜라면은 저 사람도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가능한 사람으로 바뀌시겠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은 절대 불가능이 절대 가능으로 바뀌어지는 거구나. 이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내 입장에서 그 사람을 보고 나를 보게 되어지면은 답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 입장으로 봤었을 적에는 모든 사람이 전부 다 똑같은 죄인입니다. 소망 없습니다. 그저 은혜 아니면은 구원받지 못하는 인간들이에요. 은혜 받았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조금이라도 생각할 수 있는 거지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도리어 복을 빌라라 그러잖아요. 왜? 그들이 영적 무지 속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구원받기 이전에 이 복음 알았습니까? 영적 무지 속에 있었잖아요. 하나님의 의에 대해서 알았습니까? 아니요. 영적 무지 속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은혜 속에 있으면서 영적 무지 속에 있으면 참으로 곤란하잖아요. 오늘 우리의 무지를 주님의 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그 말씀 속에 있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은혜가 없기 때문에 그런 거라. 은혜 입으면 되기 때문입니다.
영적인 무지 속에 있기 때문에, 복음 말해주는 일이 없기 때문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두 번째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저와 여러분들에게 복을 준비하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복을. 그 복이 뭐라 그랬지요? 구원이잖아요. 그 구원을 우리에게 이룰 방법이 뭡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에게 있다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복음을 준비하라는 말 맞습니까? 맞잖아요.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준비하라는 거 맞아요? 맞잖아요. 멸망당하지 않게 하기 위하여 무엇을 준비해야 됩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무엇으로 통해서 구원받았습니까? 복음으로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잖아요. 그래서 살게 되어졌잖아요. 살 수 있게 되어졌잖아요. 살아가게 되어졌잖아요. 예전에는 지옥과 같은 내 인생이, 죽고 싶었던 내 인생이 살아가게 되어졌잖아요. 소망을 품고 내가 살게 되어졌잖아요. 할렐루야. 이 은혜가 우리에게 와졌잖아요. 근데 내가 복을 준비 안 해. 말씀이 없어. 상대방을 보더라도 저 사람이 복음이 없어서 저렇게 되어질 수밖에 없는 상태에 있다. 영적 무지 속에 있는데 복을 준비 안 해. 그 말씀의 증거가 어디에 있습니까? 베드로전서 3장 15절이죠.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으로 하고. 이 말씀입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되어질까? 정말로 여기에서 구원받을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통 속에 신음하는 영혼들이 있어요. 그들의 영혼에 여러분들이 복을 준비 안 하고 있다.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그들의 행동을 통해 가지고 절규하고 있는데 그것을 보고 욕하고 앉아 있어 버리면은요, 참으로 곤란합니다. 살려달라고 절규하는 부분들을 보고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있냐 말이지. 저 인간, 인간 안 돼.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입니다. 그게 저와 여러분이었어요. 인간 안 되는 행동했던 여러분들이었다니까. 절규하고 있는 영혼입니다. 복 달라고, 생명수 달라고. 그래서 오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복을 준비하라고.
그 복이 뭡니까? 멸망당하지 않는 길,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길, 본향으로 가는 길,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분만이 진리라는 거예요. 그분만이 우리가 거듭나고 새롭게 태어날 수 있는 길이라. 그래서 복음을 확증하는 시간을 여러분 가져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에게 가치가 되어져야 돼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 동기가 어떠한 동기로 믿느냐, 이게 여러분들의 신앙이 되어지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믿는 동기, 예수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습니까? 그러면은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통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과 완전하신 계획을 이루십니다. 내 안에 다른 동기가 꽉 가지고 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하고 안 맞는 겁니다. 이 구원의 축복의 가치를 내가 모르고 있다. 이 어마어마한 가치, 돈으로 살 수 없는 가치, 인간의 능력으로 취할 수 없는 이 가치를 내가 받았는데 이 가치를 못 누리게 되어지면은요, 세상 것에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집착하는 순간 어떻게 해요? 욕심이 올라오죠. 그 욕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해요? 범죄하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범죄가 계속해서 증가하게 되어지고 악하게 되어지면 어떻게 해요? 알 수 없는 질고와 우환과 재앙이 찾아옵니다. 그것을 보고 영적인 문제. 그러니까 왜 내한테 내가 교회 다니고 하나님 말씀 받는데, 예, 말씀이 없습니다. 내 안에 다른 동기가 꽉 차 있기 때문입니다. 오직 내 자신과 내 가족과 내 계획과 그리고 어떻게 해요? 내 뜻, 내 성공, 내 이익, 여기에 잡혀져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과 뜻은 말은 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그걸로 꽉 차 있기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견고하게 단단하게 정말로 여리고성과 같은 내 마음의 강팍함이 완전히 무너지는 시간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하고 또 축복합니다. 그래서 온유와 두려움으로 이것을 준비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의 말씀, 복을 준비하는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와 목적이 뭡니까? 이 일 하라고. 그래서 내가 그저 은혜로 구원받았음을 알면은요, 내 마음에 온유가 올라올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두렵게 준비할 수밖에 없다니까. 자, 세 번째입니다.
복을 지키는 삶, 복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돼요. 자, 베드로전서 3장 19절에서 20절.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느니라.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하던 자들이라. 방주에서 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은 자가 몇 명뿐이니 겨우 8명이라 그랬어요. 세상이 악함을 보고요, 완전히 타락하고요, 포악이 넘치게 되었어요. 죄악으로 완전히 둘러싸버리는 거예요. 인간이 항상 악함뿐이라는 사실을 하나님 보시는 거예요. 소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모든 숨쉬는 생명체를 물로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기회를 줬지요. 노아에게 방주를 만들라 그랬어요. 방주에 들어오는 모든 것들은 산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노아가 이 방주를 만들 때에 한 500세쯤 됐다니까. 방주를 완공했는 게 한 600세 됐다니까. 근데 이 100년 동안요, 방주를 만들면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이 노아의 말을요, 끼고도 안 들었어요. 자기의 소견대로 다 좋아하는 것을 하고 다녔다니까. 범사에 그를 인정 안 함으로 말미암아 무질서 속에 있었는 거예요. 포악, 가정이 무너지고요. 사회가요, 약자 완전히 힘만 있어 보면은요, 죽이고 도륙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여기에 선이 없는 거예요. 악행만 저지를 뿐이라. 100년 동안 이 노아가 이 방주를 만든대요. 하나님 말씀을 거부하는 자들. 그들은 물로 심판 다 받았어요. 근데 이 방주 안에 들어왔는 8명은요, 산 거예요. 그 8명을 통해 가지고 다시 시작되어졌다니까. 그래서 많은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다수결로 판정 나와가지고 판결 났는 그거 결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니까. 정말로 믿는 자가 몇 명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이 사실을 믿는 자가 몇 명 있느냐가 중요한 거라니까. 그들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한 명 남았다. 한 명으로 다시 시작한다니까. 뭔 말인 줄 아십니까? 육신적으로 눈으로 봤었을 적에 뭔가 대단하게 보여야 되고 많이 커야 되고 많이 모여야 되고 그게 아니라니까요. 믿는 자가 몇 명 있느냐 말이야. 의인이 몇 명 있느냐 말이야. 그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관심은 사람 수가 아닙니다. 다수결이 아닙니다. 다수가 말해가지고 그거를 결과를 나타나고 이거를 판단하게 되어지는 그거 하나님하고 상관없다니까. 예수를 어떻게 믿냐 이 말입니다. 말씀을 듣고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 이 말이에요. 그 복을 받았는데 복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이 말이에요. 복을 지키는 그 한 사람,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시작하겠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오늘 말씀하셨잖아요. 그가 또한 영으로 가서 옥에 있는 영들에게 선포하시느니라. 이 말이 뭘까요? 그들은 전에 노아의 날에 방주를 준비할 동안 하나님이 오래 참고 기다리실 때에 복종하지 아니한 자들. 근데 어떠한 종교에서는 뭐라 하는 줄 압니까? 그 내려가가지고 복음 전해가지고 어떻게 해요? 죽어있는 사람들 천국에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하는 연옥설을 주장하는 거예요. 사람은 한 번 죽는 것은 정한이 있지요. 그 이후에는 심판이 있다 그랬어요. 여기에 주님이 내려가가지고 선포했는 거예요. 뭘 선포? 승리를 선포했는 거예요. 그리고 심판을 선포했다니까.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자, 영으로 돌아갔대요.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알아요? 오직 몸과 영의 부활은 없다. 영의 부활만 있을 뿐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니에요. 이것은 뭡니까? 성령으로 내려가셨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선포했다는 거예요. 정말로 하나님의 의를 선포했습니다. 그 의로 말미암아 승리했고, 그리고 이 의 속에 없는 자들을 영원한 심판을 선포했는 겁니다. 복을 지키는 삶을 우리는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그 말씀을 준행하지 않는다. 재앙이 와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본향에 입성하서 하나님의 얼굴을 뵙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우리에게 이미 와져 있고, 우리는 그 속으로 순례자의 길을 살면서 나그네의 인생을 살아야 돼요. 할렐루야. 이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서는 주시고자 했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기에 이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어그러진 길로 가지 말고 주의 길로 인도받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입니다. 여러분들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내 옆에 있는 만남에게 왜 복음 전하지 못할까?
저와 여러분들에게 와져 있는 만남이지요. 그 만남을 보면서 왜 복음 전하지 못하고 있을까 질문해 보시라니까. 진짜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라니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은혜 주시고 답을 주실 겁니다. 그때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잖아요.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게 되어지고 회개하게 되어지고 그리고 하나님을 바라게 되어지는 은혜를 하나님 주실 것입니다. 잘못되어져 있던 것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의를 알게 되어지고 그 속으로 인도받게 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날 겁니다. 정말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은혜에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모든 축복을 다 주시었습니다. 그 축복이 복음입니다. 이미 완전한 구원 속에 있습니다. 이 사실을 놓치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을 바라며 기억하며 확증하게 하여 주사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속으로 들어가는 데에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되어지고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되어지는 귀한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이것을 계승하며 전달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